우리가 이제 포도나무에 보면 흰가루병도 있고 흰얼룩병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차이점은 방제 약제는 동일해요. 그 두 가지 병이. 근데 이제 차이점 뭐냐면 흰얼룩은 이게 포도알을 싹 보면 그 흰가루가 이렇게 포도알을 이제 전체적으로 아니면 반 정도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도포된다 그럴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벽면을 하얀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이렇게 도포가 돼요. 그거 흰가루 가능성이 높고, 흰얼룩은 포도알이 이렇게 있으면 누가 흰색 물감을 이렇게 던진 거예요. 이렇게 덕지덕지 뭉쳐 있어요. 그게 흰얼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흰얼룩의 발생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일부 농가에서 포도의 당도를 좀 더 높이려고 송이 쪽에다 뭘 뿌립니다. 뭐를 뿌릴 때 그 안에 당밀 같은 게 들어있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당밀이 약간 그 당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당분을 뿌리는 순간 포도나무에 있는 그 부생균들이 많거든요. 그 부생균이 그 당분을 먹고 곰팡이가 확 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 익을 때 절대적으로 송이에다가 당밀 계통의 어떤 그 좋다는 걸 뿌리면 안 된다. 그러면 흰얼룩이 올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보셔야 되고, 이제 또 하나는 지금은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이 밭도 현재 그건 없지만 옛날에 꽃매미 때문에 방충망을 이렇게 쫙 친 적이 있어요. 밭을.
맞아요.
그랬을 때 방충망이 이제 뭐 그 직경이 한 2cm가 넘게 되면 크게 문제 없는데, 그래서 이게 1cm도 안 되는 게 조밀한 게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 바람이 갇혀서 습이 올라가면, 왜냐면 습이 많다는 거는 이 부생균, 곰팡이들이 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밭도 흰얼룩이 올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 밭이 흰얼룩이 좀 간혹 온다. 그러면 내 밭이 혹시 나는 포도 송이 쪽에 아무것도 안 치는데 온다면 내 밭이 혹시 습이 높은 게 아닌가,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건 아닌가, 그걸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만일 바람이 잘 안 통한다면 그 부분만 해결해 주면 우리가 흰얼룩 증상 같은 거는 충분히 방지할 수가 있겠습니다.